3번이 500자인데 이거는 뭐야? LG화학에서 이루고 싶은 나만의 꿈과 비전. 그러니까 뭐야? 직무적인 이야기를 쓰는 거죠. 회사의 비전 쓰지 말고. 그러니까 이렇게 보세요. 내가 이 직무를 수행하는 데 있어서 갖고 있는 직무적 역량이 한 최소 두 개는 있겠지. 응? 그러면 이 중에 하나가 1번에 들어가고 2번이라는 부분을 활용해서 포부로 끌어낼 수도 있어요. 그 다음에 남는 인성적 역량이 500자로 두 가지 짧게 짧게 에피소드 끊어쳐가지고 장점 단점으로 들어갈 거니까 하나 둘 셋 네 개, 네 개 덩어리를 정리하는 거야. 자, 그러니까 잘 정리해. 두 개짜리 직무 덩어리 한 덩어리 한 덩어리. 그 다음에 인성 덩어리 한 덩어리 한 덩어리. 근데 나는 직무 경험이 많다. <clears throat> 그러면 이 중에 하나를 또 직무 덩어리로 끌어내도 돼. 그러면은 나머지 하나는 그래도 인성으로 들어가야지. 그렇게 우선 배치 구조를 잡아서 이제 가는 거고요. 그 다음에 또 이제 보셔야 되는 게 여러분 이거 지금서부터 아니 이게 잘 들어요. 제가 오늘 이게 자소서 막 문장 찍어서 하는 강의는 안 할게요. 요게 더 중요한 것 같으니까 이거를 잘 들으세요. 여러분들 항상 우리가 자소서 쓸 때 메인은 여러분들은 이번 직군을 보면 스텝 직군이 거의 없으니까 대부분은 여러분들은 LG화학의 주 제품을 만드는 파트에서 일을 하거나 여기에 제품 개발, 품질, 생기 다 들어가. 그 다음에 문과 학생들은 이걸 팔 거예요. 여기 이제 영업, 뭐 상품 계획 이런 게 들어오지. 그러니까 내가 무언가를 만드실 것이고 여러분들은 어딘 그거를 팔 건데 그러면 내가 만드는 걸 사가는, 내가 파는 제품을 사가는 클라이언트, 그 클라이언트가 뭘 필요로 할까? 그러면은 얘가 필요로 하는 걸 할 수 있는 나의 경험, 준비된 경험이 1번이야. 그 다음에 그 부분이 있어. 자, 내 클라이언트가 요구사항이 하나가 있는 게 아니겠지. 요구사항이 여러 개 있을 거야. 이 요구사항 중에 비슷한 게 하나 있다. 그럼 그게 1번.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비슷한 게 있다라고 하면 그걸 어디야? 3번에 붙이는 거예요. 왜? 나는 이런 걸 할 수 있으니까 이걸 강화시키겠다. 이런 느낌으로.